어깨 앞쪽이 아프다면, 어깨 앞쪽이 찌릿하거나 쑤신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이 부위의 통증은 회전근개 손상, 관절염 또는 이두근건염 등 다양한 원인 때문일 수 있는데요. 회전근개는 어깨를 감싸고 있는 근육과 힘줄로 무거운 물건을 반복적으로 들거나 갑작스럽게 어깨에 힘이 들어갈 때 쉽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. 특히 평소보다 어깨를 많이 사용한 뒤 통증이 생기거나 움직일 때 더 심해진다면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이외에도 어깨 관절 내 염증이 누적된 관절염, 팔을 자주 쓰는 직업군에서 흔한 이두근건염도 주요 원인입니다. 대처법은 우선 무리한 동작을 피하고 초기에 냉찜질로 염증과 붓기를 줄이는 게 중요해요. 통증이 조금 가라앉으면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어깨 근육 강화 운동을 해보세요. 그래도 통증이 1, 2주 이상 지속된다면 방치하지 말고 반드시 정형외과 진료를 받아 원인을 정확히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어깨 앞쪽 통증 결코 방치하지 마세요.